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십이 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이사야 사십칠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칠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처녀 딸 바벨론이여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 딸 갈대아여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네가 다시는 곱고 아리답다 일컬음을 받지 못할 것임이라. 맷돌을 가지고 가루를 갈고 너울을 벗으며 치마를 걷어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너라. 네 속살이 드러나고 네 부끄러운 것이 보일 것이라. 내가 보복하되 사람을 아끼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구원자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니라. 딸 갈대아여 잠잠히 앉으라. 흑암으로 들어가라. 네가 다시는 여러 왕국의 여주인이라 일컬음을 받지 못하리라.
전에 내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거늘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내 멍에를 심히 무겁게 메우며 말하기를 내가 영영이 여주인이 되리라 하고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지도 아니하며 그들의 종말도 생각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심판받는 바벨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벨론은 앗수르를 이겨낸 강대국입니다. 심지어 역사 속에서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 강대국이면서도 동시에 굉장히 부자 나라. 그래서 옥상 정원이라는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 영역에다가 굉장한 도시를 지었고 그 도시 위에 옥상에 정원을 만들었는데 그것이 일단 고고학적으로 옥상에 정원을 어떻게 만들었는지는 발굴이 안 되었지만 아주 화려하고 그리고 사치스러운 그런 어, 삶을 누렸을 정도로 대단한 문명을 이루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하나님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는 그런 심판을 받게 되지요. 자, 오늘 일 절에 보면 처녀 딸 바벨론이여, 처녀라는 것은 한 번도 정복당하지 않은 나라를 말합니다. 한 번도 정복당하지 않은 나라 바벨론이여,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 이제 폭망한다는 얘기죠. 딸 갈대아여, 같은 의미의 구절이 병행되고 있습니다. 갈대아, 바벨론, 우리나라를 뭐 한반도, 대한민국 이렇게 다르게 부르듯이 갈대아여, 바벨론이여, 보좌가 없어졌으니, 그러니까 자기가 왕위에 앉아 있다가 보좌가 없어졌다. 그러면 이제 땅바닥에 내려앉는 것이죠. 내가 다시는 곱고 아리답다 일컬음을 받지 못할 것임이라. 이제 나중 형편이 되돌릴 수 없을 정도로 처참하게 망가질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 티끌에 앉았다, 보좌가 없어졌다, 그 밑에 또 뭐 이 절 삼 절에 이어지는 내용들을 보면 우리가 신약 성경의 한 부분을 떠올리게 됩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음녀 바벨론이여 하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던 이 구약 시대의 바벨론, 아주 강성한 나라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완전히 멸망해 버렸던 그 강성함을 떨치지도 못하고 바로 멸망해 버렸던 그것처럼 하나님을 반대하던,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던 적그리스도처럼, 그래서 많은 세력을 연합해서 그들을 위해 왕으로 군림하던, 그리고 여러 잡신을 섬기면서 그렇게 영적인 음란을 행하던 세상의 권력자, 그걸 음녀 바벨론이라고 요한계시록에서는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음녀 바벨론 또한 지금 구약시대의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완전히 내려앉아 버리고 멸망했던 것처럼 이 신약시대에 이야기하는 그 어떤 하나님을 반대하는 세력의 권력자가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완전히 멸망하고 그들에게 힘을 주고 그들을, 그들에게 빌붙어 살던 많은 세력들로부터 따돌림을 당해버리는, 그래서 처절하게 심판의 저 밑바닥까지 내려가는 그 모습을 요한계시록에서는 그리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지금 이 심판받는 바벨론의 모습에서 나온 것이죠. 그런 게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뭐 격투 스포츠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호리호리한 선수가 있어요. 호리호리한 선수가 있는데, 근데 일반인하고 이렇게 뭐 요즘 컨텐츠가 호리호리한 선수가 일반인하고 스파링 시합을 가지는 겁니다. 근데 이 일반인은 막, 막 싸움을 뭐 오백 번 넘게 해가지고 다 이기고 막 어떤 사람은 다쳐서 실려가고 막 이래가지고 소위 말하는 사회에서 힘 좀 쓴다는 덩치도 이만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호리호리한 선수가 자 시작하니까 주먹을 한 대도 안 맞아요. 이 싸움을 아주 잘한다고 길거리 싸움의 달인이라는 사람한테 한 대도 안 맞고, 오히려 이 호리호리한 선수가 힘도 없어 보이는데 한 두어 대 턱턱 때리니까 그냥 턱이 휙휙 돌아가고 픽 자빠집니다. 그 세상에서 힘 좀 쓴다던 사람이. 근데 이 사람보다 한 수 한 수 위에가 아니라 아예 한 계단 위에 있는 이 선수는 실제로 이제 유에프씨라는 제일 이제 큰 격투 단체의 챔피언 결정전에 올라갔다가, 그러니까 지금 일반 사회에서 힘 좀 쓰고 정말 싸움 잘한다는 사람을 이 호리호리한 선수가 거의 일방적으로 그렇게 공, 어, 때렸는데, 이 선수보다 아예 계단이 한 급 위에 있는 것으로 평가되는 이 선수가 챔피언 결정전에 가가지고는 손도 한번 못 써보고 일방적으로 사 라운드 내내 얻어맞다 시합이 끝난 걸 봤습니다. 시합 끝나고 나는 벽을 느꼈다라고 할 정도로 절망하는 걸 봤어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센 사람 위에 선수, 선수 위에 선수, 그 위에 아, 챔피언이 있다는 정말 그 큰 레벨 차이를 느꼈는데, 남유다 왕국, 그 남유다 왕국을 압도할 정도의 위력인 아수르, 아수르보다 더 레벨이 위에 있는 바벨론? 근데 그 바벨론이 눈 깜짝할 사이에 힘도 한번 못 써보고 와르르 무너지는 모습입니다. 지금으로 치면 미국 정도 되는 나라가 그냥 아무 힘도 못 써보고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모양새를 나타냅니다. 그게 어떻게 상식적으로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그 이천 년 전에, 이천 년 전도 아니고 더 한 거의 삼천 년쯤 전에 사막에다가 도시를 짓고 도시 위에다가 옥상 정원을 만들 정도의 엄청난 힘을 가진, 경제력을 가진 그런 나라인데, 우리나라는 그때 뭐하고 있었냐면은 철기 만들고 앉아 있었습니다. 이제 청동기, 철기 하고 있을 텐데, 그런 강대국을, 그런 강대국을 지금 하루아침에 그야말로 그 강대한 힘도 써볼 틈 없이 와르르 무너지는 거죠. 그게 사람의 힘으로 가능하겠냐 이거죠. 자, 이 절에 보면 맷돌을 가지고 가루를 갈고, 그때 당시에 노예들이 하던 일이죠. 맷돌로 맷돌질 하는 거. 귀부인이 맷돌질 하는 거 본 적 있습니까? 없지요. 그죠? 없습니다. 저도 없습니다. 너울을 벗으며, 그것도 이제 귀족들의 복색인데 그걸 이제 벗겨내는 거죠. 치마를 걷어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너라. 원래 귀족들은 치마를 걷을 필요도 없이 다 이렇게 가마에 태워가지고 발에 물 한 방울 안 닿게 건너는 게 정상입니다. 근데 얼마나 다급했으면은 귀족이 자기 치마를 들고 풍덩풍덩 강을 건너야 될까요?
속살이 드러나고 부끄러운 것이 보일 것이라. 이건 이제 수동태입니다. 자기, 자기가 자기 속살을 봐라 이러고 드러내는 건 제정신인 건 아니죠. 그런데 남에 의해서 부끄러운 것이 다 드러날 정도로 지금 아무런 힘도 못 써보고 당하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삼 절 끝에 내가 보복하되 사람을 아끼지 아니하리라. 전쟁이 났다 할 때도 우리가 왜 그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면은 아이들이 몇 명이나 죽었다라고 보도를 한다는 것은 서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전쟁이라 할지라도 민간인은 공격하지 말자. 이게 그 불문율이란 불문율입니다. 근데 이번에 러시아에서 백린탄이라는 그 아주 뜨거운 불길을 다 뿌리는 그 탄을 민간인 지역에 터뜨렸대요. 온 국제사회가 욕을 욕을 하고 있습니다. 왜? 민간인 왜 때렸냐 이거죠. 근데 여기서도 보면 내가 보복하되, 하나님께서 그 바벨론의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되 사람을 아끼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아이와 민간인은 원래는 다 이렇게 전쟁 상황에서도 아이는 건들지 말자, 민간인은 건들지 말자, 이런 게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아끼지 않고 심판을 한다라는 것은 인정사정 보지 않고 바벨론의 모든 사람들에게 강력한 심판을 주겠다는 경고입니다. 경고가 아니라 지금 이제 선포지요. 그렇게 될 것이다. 사 절 이제 분위기가 바뀝니다. 우리의 구원자는, 즉 그렇게 바벨론을 심판하시고 거기서 건져내는 그 우리, 우리라는 것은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자손들을 말합니다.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니라. 거의 하나님의 사인처럼 쓰이는 얘기죠. 만군의 여호와. 만군 이러면 모든 왕의 왕이라는 얘기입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니라. 자, 오 절 이제 심판의 죄에 대해서 나옵니다. 딸 갈대아여 잠잠히 앉으라. 딸은 내 딸이다, 귀한 존재다 이런 의미가 전혀 아닙니다. 그야말로 이제 맨날 공주처럼 폼만 잡고 있던 그 바벨론을 이야기하는 건데, 그런 자리에서 내려앉아서 흑암으로 들어가라. 깜깜한 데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즉 죽음의 자리로 내려가는 거죠.
여러 왕국의 여주인이라 일컬음을 받지 못하리라. 또 우리는 계시록에 그 음녀가 이 여러 왕국을 쥐고 그 위에 앉아가지고 포도주 잔으로 여러 나라를 취하게 만드는 그 모습을 떠올립니다. 그게 여러 왕국의 여주인이었는데 이제는 다시 그 자리에 앉지 못한다. 왜냐? 그 죄가 무엇이냐? 육 절에 나옵니다. 전에 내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거늘. 하나님의 백성이 죄를 지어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매로 치느라 너희들 손에 잠깐 붙였는데, 그런데 첫 번째 죄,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바벨론이 자기가 강성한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이제 매를 친다고 그들의 손에 붙였는데 불쌍히 여기지 않았다는 거죠. 한번 공격을 해가지고 항복했으면 그냥 끌고 갔으면 되는데, 그냥 끌고 간 것까지는 좋았는데 그 거기에서 노인들에게도 짐을 지어가지고 운하를 파괴하고 아주 포로 생활을 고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권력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강포를 행했다. 이게 첫 번째 죄입니다. 두 번째 죄, 그 밑에 말하기를 내가 영영이 여주인이 되리라 하고 이 일을 마음에 두지도 아니하며 그들의 종말도 생각하지 아니하였도다. 교만하여서, 교만하여서 그 권력을 주신 하나님을 까맣게 잊고 지낸 겁니다. 바벨론의 큰 두 가지 죄, 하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권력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강하게 압제하고 강포를 행했다. 두 번째 죄는 교만하여서 그 권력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까맣게 잊고 자기가 하늘 위에 올라앉았다. 그 두 가지 죄 때문에 한 번도 당해 멸망, 정복 당해본 적 없는 그 강대국 바벨론이 하루아침에 힘도 한번 못 써보고 저 흑암에 내려앉게 된 겁니다. 바벨론의 죄, 그러면 그 반대적인 상황은 우리가 살아야 될 방향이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권력으로 강포를 행한 대신에 우리는 청지기적이라는 사명을 가지고, 아, 이 생명도, 이 시간도, 이 재물도, 이 재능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것이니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사용해야 되겠구나. 이게 청지기적인 삶입니다. 두 번째로 교만하여 주인이신 하나님을 까맣게 잊고 산 것, 그 반대를 우리는 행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복으로 아, 지금 거꾸로 했죠. 하나님께서 주신 권력으로 강포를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복으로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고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안타깝게 보시는 그 마음으로 사람들에게 베풀고 불쌍히 여기고 사는 것, 긍휼히 여기는 자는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신다 했습니다. 교만하여 주인이신 하나님을 잊은 것 대신에 우리는 청지기적 사명을 가져야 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권력으로 강포를 행하는 대신에 주신 복으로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청지기적 사명으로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그런 기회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큰 바벨론도 심판하셨는데 그 바벨론이 저질렀던 죄의 반대적인, 그래서 저희들이 오늘 삶을 살면서 청지기적인 삶을 살게 하시고 또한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